보통 새로운 대체 시설이 들어서면 옛 시설에 대한 활용과 처리 방안에 대한 고민이 동시에 필요합니다. 폐철도와 굴다리 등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충북을 대표하는 관광지인 제천 청풍에서는 예산 확보를 못해 두 개의 대형 교량이 십 년 넘게 어색한 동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려한 경관의 호수 위를 가로지르는 V자 형태의 교량 두 개. 이천십이 년 준공된 청풍대교와 천구백팔십오 년 건설된 옛 청풍교입니다. 폭 십 미터, 길이 삼백십오 미터의 옛 청풍교는 이십칠 년 동안 사용되다 청풍대교 준공과 함께 십 년 가까이 폐쇄돼 있는 상태입니다. 새 교량 개통과 동시에 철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충청북도는 이천십 년 청풍대교를 건설할 때 당시 청풍교 철거 비용도 오백육십구억 원에 이르는 총 사업비에 포함시켜달라고 국토부에 건의했지만 철거는 유지관리에 해당한다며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한 이십오 년 정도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철거하는 게 좀 어렵다는 그런 그 의견이라서 저희들이 철거가 반영이 안 돼서 이제.
충청북도가 실시한 정밀안전 진단에선 내구성 저하 같은 문제는 있지만 활용이 가능한 C등급이 나왔는데 향후 보수 보강을 하거나 백억 원을 들여 철거해야 한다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이후 제천시가 인도교 또는 번지점프대, 포장마차 거리 같은 다양한 활용 방안을 논의했지만 안전성을 이유로 중단됐습니다. 십 년 넘게 시간이 흐르며 상판 처짐 같은 노후 현상이 나타나 경관을 해치고 있습니다. 제천시는 올해 청풍대교 야간 경관 확충을 추진하면서 옛 청풍교 철거에 필요한 예산을 지원해달라고 충청북도에 다시 요청할 방침입니다.
재사용한다거나 이런 계획을, 계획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저희 시에서는 얼른 그거를 철거하는 게 유리한 입장이거든요.
현실적으로 수많은 우선순위에 밀려 예산 확보가 쉽지만은 않은 상황. 긴 동거가 언제 끝날지 요원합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